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니미니입니다. 제가 오늘은 니스 앤 우드락본드 후기를 올리도록 할게요. 일단 제가 차례차례 소개시켜 드릴 건데, 자, 이거 샀어요. 돈 썼는데 이건, 그리고 봉숭아 물을 샀고요. 되게 잘 된다 그래가지고 2,000원 주고 샀어요. 종합장인데요. 여기 미니어처에 관한 걸 이제 쓰려고 샀어요. 한 장 뜯어서 되게 두껍거든요. 종합장 이외로. 네, 그래서 이거 샀고, 잠시만요. 신청 많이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네. 왜 종이를 사진 쓰셨냐면은 제가 보여드리려고요. 이거 왜 이러지? 미쳤나봐. 내가 미쳤나보다. 왜 이러지? 응. 죄송해요. 자꾸 나오죠? 이게 뭐냐면요. 여기 가루예요. 그 가루. 근데 열을게요. 대박. 어이없어. 닦아야 될 것 같아요. 닦아야 되니까 이렇게 두 개고, 전 두 개를 샀고요. 이런 색깔이 되게 잘 된대요. 가루에다가 이제 물 섞어서 하는 거고, 이거는 공예용 비둘기표 니스예요. 이거는 1,000원 주고 샀나? 아, 1,500원 주고 샀고, 이건 우드락 붙는데 이거 2,000원 주고 샀어요. 한번 짜볼게요. 레진과 같은 형식으로 이렇게 짜는 건데 되게 투명해요. 아, 원래 투명해야 되고, 이건 니스인데요. 막 굳으면 투명해지는 거겠죠? 이걸 제가 다 많은 니스 중에 왜 이걸 샀냐면 이게 솔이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편할 것 같아서 뭔가 솔이 좀 더 편할 것 같았어요. 솔이 잘 발라지진 않네요. 색깔은 그냥 반투명 하얀? 하얀데 약간 반투명이에요. 네, 이게 상으로 후기 올리겠고요. 그리고 봉숭아물은 2,000원인 거 아시겠죠? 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